미국은 질주 중. 간밤에 미국 증시는 일제히 상승하면서 다우 0.36, 나스닥 0.32% 상승했습니다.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2.14%나 급등해버렸습니다. 대형주 상승의 기운이 중소형주로 확산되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. 완연한 상승장의 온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. 그런데 달러는 소폭 상승했고요. 10년물 국채금리는 4.1%로 내려왔습니다. 국제유가는 2% 정도 올랐고요. 이런 지표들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. 무언가 중동 리스크를 반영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중동 관련 여러 뉴스를 체크해보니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시장에서는 이것을 너무 외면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렇다고 시장이 약하지는 않았죠. 어제는 여전히 AI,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렇지만 나스닥 지수 상승폭이 생각보다 적은 것을 보셨듯 이쪽도 이제 상승폭이 확 줄었죠. 엔비디아 0.27%, 브로드컴 0.77% 상승 마감했고요. AMD는 오히려 마이너스 3.5% 하락했습니다. 마이크론은 2% 정도 올라왔네요. 반도체 쪽도 오르긴 하지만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제 기준으로 인공지능과 반도체의 성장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데 단기간에 너무 과하게 오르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중동 리스크도 조금씩 시장에 반영되고 있고 일주일 후면 연준회의도 열립니다. 이제는 정말 기보유자만 들고 가는 게 나아 보이고요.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반도체와 인공지능 외에 다른 섹터에 관심을 가지든지 그게 아니면 증시가 한번 조정을 겪기를 기다려야겠습니다. 1월 초 때처럼 말이죠. 그렇다고 전기차, 2차전지를 사시라는 것은 아니고요. 어제 테슬라는 나홀로 1.6% 하락했습니다. 매번 내리는데요. 일단 수요일에 실적 발표가 있으니 이때를 기점으로 일시적 반등이라도 해주지 않을까요? 아시겠지만 PER 기준으로 테슬라는 엔비디아보다 높습니다. 즉 이렇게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엔비디아보다 비싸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시장에서 인지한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도 테슬라는 한 방이 있으니 장기적으로 보고 대응하셔야겠죠. 어제는 국채금리가 떨어지니 태양광, 바이오 강세가 나왔습니다. 바이오는 차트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. 다만 바이오는 내재적인 가치가 있다든지 실적이 나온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임상 이슈의 주가가 결정되는 테마성이 있어서 난이도가 높은 편이고요. 제가 방어 삼총사로 태양광, 우주항공, 현대차 이야기 드렸었는데요. 현대차는 중동 리스크가 처음 나왔을 때 물류 이슈가 생기면 어려울 수 있다는 이야기 드렸었죠. 뭐 나중에 다시 오르긴 하겠지만요. 우주항공은 잘 오르고요. 태양광을 비롯한 신재생은 힘이 없습니다. 미국에서 먼저 무너지니 한국도 우르르 내려옵니다. 그래도 지금 금리가 피크인 구간이니 추후 금리 인하 이슈가 형성되면 반등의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. 여러 번 이야기 드렸듯 방어 삼총사에는 비중을 적게 담아야 합니다. 메인을 잊지는 맙시다.